안녕하세요. 감동 트로트 여러분들. 정장 광고 모델로 제일 잘 어울리는 트로트 가수는 누구일까요? 요즘은 정장핏 잘 받는 가수들이 참 많습니다. 그 중에서도 무대에서, 방송에서, 행사장에서 멋지게 정장을 소화해내는 정장 모델 1순위 트로트 가수 10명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임영웅. 이 친구는 정말 수트핏 하나는 치명적이에요. 검정, 흰색, 베이지 할 것 없이 뭐든 잘 어울리고 어깨부터 바지 핏까지 군더더기가 없습니다. 정장을 입으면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. 두 번째, 장민호. 민호 씨는 트로트계의 조각 미남으로 불리죠. 정장을 입으면 그 섹시한 분위기가 배가 됩니다. 거의 쉰줄인데도 몸 관리가 워낙 잘 돼서 깔끔 그 자체예요. 세 번째, 영탁. 무대에서도 방송에서도 정장을 자주 입는데 볼 때마다 아 진짜 잘 어울린다 소리 나와요. 자기 스타일에 딱 맞게 연출을 잘하더라고요. 네 번째, 에녹. 에녹 씨는 키가 크고 뮤지컬도 해서 그런가 정장이 몸에 착 붙는 느낌이에요. 어떤 색이든 수트만 입으면 확 눈에 띕니다. 다섯 번째, 손태진. 이분은 진짜 기럭지 깡패예요. 팔 다리 길고 허리 날씬하니까 수트핏이 어마어마하죠. 걷기만 해도 시선이 쏠리는 스타일입니다. 여섯 번째, 정동원. 어릴 땐 귀엽다는 말 많이 들었지만 요즘은 정장 입고 서 있으면 남성미가 철철 흐릅니다. 어머, 벌써 이렇게 컸어? 하는 소리 나와요. 일곱 번째, 박지현. 지역 행사나 방송에서도 수트를 자주 입는데요. 비율이 넘사벽이에요. 길쭉한 몸에 딱 떨어지는 핏 보는 맛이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김용빈. 미스터 트롯3에서도 정장을 참 멋지게 입었죠. 핏도 좋고 특히 체형이 정장에 정말 잘 맞습니다. 허리선, 어깨 라인 다 예술이에요. 아홉 번째, 진해성. 이분은 키가 187cm입니다. 이쯤 되면 정장은 그냥 태생적으로 어울리는 옷이에요. 한번 입으면 그 자체로 광고예요. 열 번째, 박서진. 서진 씨는 무대 분위기에 따라 다양한 수트를 소화하는데 캐주얼부터 클래식까지 다 찰떡이에요. 자기 스타일이 확실해서 눈에 띕니다. 여러분 보시기엔 누가 가장 정장 광고에 어울리는 것 같나요? 마음에 드는 가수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. 감동 트로트가 여러분의 의견도 소개해드릴게요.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